이제 12월 31일이고 이제 새해가 밝는데 좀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꾸 희석이는
너무 좋죠.
헤어지기 싫어가지고 안 돼, 못 가, no.
네, 그렇죠.
근데 아니라고는 안 해요. 아니.
왜 아무도 말을 안 해요 또?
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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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!
여러분, 저희가 나왔다는 거는 벌써 마지막을 달리고 있다는 겁니다. 네. 네, 그 분위기 계속 이어서 열심히 소리 질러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. 저희 개인 마다 이제 멘트를 여러분에게 드릴 건데 뭐 마지막이니까 자유롭게 뭐 으쌰으쌰 해도 되고요. 조금 뭐 눈물 흘리는 장면이 있어도 되고요. 저는 왠지 오늘 누가 울지 알 것 같거든요.
희석이요. 저 머리에서 울고 있어요.
일단 그러면 동현이 형부터 해가지고 네, 여러분에게 한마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뭐 달리 다른 말이 필요하겠습니까? 네, 감사합니다.
네.
누가 잘 쓰는 거예요? 형 편지 쓴 거 아니에요? 또 편지 쓴 거 아니에요?
오늘은 편지가 없네요. 아쉽게도 어제 좀 늦게 자가지고 편지를 못 썼습니다. 뭐라고요?
너무하다고 말씀하시네요.
그럼 제 마음속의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멘트 좋죠.
또 내 이름 빼고 해라.
우선 이렇게 국민 가수라는 오디션부터 지금 오늘의 콘서트까지 계속 같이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고요. 또 옆에 동현이 형, 희석이, 병찬이, 장현이 형, 진욱이 형, 동현이 형 이렇게.
오, 재밌어.
그리고 연호 형, <laughs> 누가 야 했는데 아무튼 연호 형까지 이렇게 꽤 오랜 시간 함께 노래하는 게 저는 너무 재밌고 또 저한테 또 함께라는 그 버팀목이 되어줘서 이렇게 재밌게 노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저희 많이 사랑해주시고 사랑합니다.
네,
진정해, 진정해, 친구들. 네, 이렇게 또 오랜만에 이렇게 제 팬분들도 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제 친구들도 또 우리 형들 팬분들도 이렇게 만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, 이 2년, 3년이란 시간이 어떻게 보면 되게 짧지만 이렇게 기억된다는 게 정말 긴 시간이잖아요. 이렇게 기억하시고 또 와서 응원해 주시고 좋아한다고 소리도 치시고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도 푸시고 할 수 있었다는 게, 제가 그런 주체가 될 수 있다는 게 너무 또 여기 웃을 타이밍이 아니라 또 뭐, 네, 어쨌든 제가 그 저희 형들과 이렇게 같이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게 또 너무 행복했고, 그렇게 만들어 주셔서 너무 행복했고, 또 이렇게 마지막 31일을 함께 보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저희 또 뭐 나중에 돌아올 수 있으니까요. 또 언제든 돌아오면 이렇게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이제 뭔가 느낌이 마무리를 하기 싫은데 진짜 마무리 같아서, 네. 뭔가 느낌이 참 많이 <laughs> 네, 이제 2년이란 시간 동안 이렇게 멤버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, 뭐 평상시에 마음 표현들을 잘 해요, 저희는. 그래서 이 무대에서는 또 다시 한번 고맙다고는 따로 하지 않고, 네. 네, 이렇게 2년 동안 활동할 수 있고 이렇게 또 사랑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많이 부족하지만, 그리고 부족했지만 정말 아낌없는 사랑을 주셔서 이렇게 저희가 무럭무럭 커서 이렇게 콘서트도 하고 또 이것도 하고 <laughs> 네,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국민 가수도 작가님들도 와 계세요. 저희를 이렇게 이 자리에 또 만들어주신 작가님들도 계신데 또 어디 계시지?
왜 소리를 질러주세요. 소리를 질러주세요.
네, 너무 또 감사한 분들입니다. 정말 민망하겠지만 박수 한번 줄까요?
진짜 국가부 하면서 고생 많으셨습니다.
너무 너무 감사한 분들이고 더 감사한 분들, 우리 모두가 다 감사한 분들이고 정말 저는 사실 너무 뭐랄까 너무 가족 같아서 이렇게 한 자리에 있고 저희가 뭐 이 노래를 하고 있지만 무대를 하고 있지만 또 온전히 또 즐겨 주시면서 막 기뻐해주고 정말 지금도 이렇게 저희를 향한 그런 따뜻한 눈빛들을 다 느끼고 있거든요.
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저희는 언제라도 다시 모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때 다시 초대할 테니까 여러분들 다시 찾아와 주세요. 정말 정말 감사했습니다.
T가 이쁘다고? 네, 알겠습니다. 우렁차자! 아, 감사합니다. 네. 어디부터 어디까지 얘기해야 될지 참 어딜 잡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감사드립니다. 사실 2년이라는 시간 동안 한 곳을 바라보기가 많이 어렵죠. 참 그런 것 같아요. 뭐 군대도 2년보다 더 짧아졌고요. 아무도 안 웃네. 영흠이만 안 갔거든요.
그런 얘기를 왜 해요?
네, 한번 영흠이 놀려보고 싶어가지고 중간에 껴넣었고요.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. 그리고 이곳에 이렇게 조화롭게 함께 있을 수 있어서 전 2023년 오늘이 정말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. 진짜. 모두 오늘 되게 기억에 남는 좋은 시간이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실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은데 머릿속에서 정리가 잘 안 되네요. 예. 저의 오늘 저의 락앤롤이 여러분에게 잘 전달이 됐을까요? 이거 물어보는 이유가 사실 락이라는 장르가요, 누군가에게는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하고 마음을 뜨겁게 하고 불타오르게 하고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좀 그냥 단순히 시끄럽다, 네, 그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그러니까 되게 호불호가 강해서. 근데 하지만 그런 장르라도 저는 제 길을 의심치 않고 묵묵히 걸어가도록 할 겁니다. 저 말고도 모든 국민가수 멤버들이 그럴 거예요. 그러니 아까 했던 말처럼 오늘까지 달려와줘서 너무 감사하고요. 내일을 잘 부탁할 건데 12월 31일이라는 마지막 날을 여러분과 함께하지만 저희는 이걸로 보여드리는 게 마지막이 아닙니다. 그냥 새로운 발걸음이니까요. 내일부터 여러분과 함께 할게요, 다시. 그러니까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사실 국민가수라는 프로그램으로 시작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오디션에서 저희가 조금 뭐 살아남은, 그렇죠? 그런 사람들이 무대에 지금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, 프로그램 이름이 공교롭게도 국민가수인 바람에 저희가 늘 저희는 국민가수입니다라고 소개를 항상 하지만 사실 이 타이틀이 굉장히 무겁습니다. 그렇죠? 조용필 막 대선배님도 계시고요. 막 이문세 선배님 이런 분들이 사실 가지고 계셔야 되는 타이틀을 저희가 이 프로그램 이름이라는 이유로 저희가 이렇게 가져다, 감히 이렇게 가져다 쓰면서 2년 동안 되게 꿈 같은 시간을 지내는 것 같아서, 그리고 그 시간에 여러분들께서 또 함께 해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. 이 타이틀의 무게에서 좀 벗어나서 저희는 이제 1월 1일 내일부터 또 개개인의 또 길을 갈 테고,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또 삶을 사시면서 또 그 안에 또 저희라는 또 즐거움을 또 담고 살아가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문득 드는 생각이 저희가 지금 다 같이 오늘 공연을 했잖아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뭐 끝이 아니다 뭐 이런 말씀을 그냥 쉽게 드릴 수 있는 걸 수도 있는데, 이게 저는 진짜로 언제 또 저희가 모여서 이렇게 공연할까 싶어요. 그래서 오늘 되게 여기 와주신 분들 되게 소중하신 분들인 거 저희 정말 잘 알고 있거든요. 진짜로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 마음 앞으로 여러분들 마음 앞으로 핸드폰 카메라 한번 꺼내셔서 사이사이로 있잖아요. 이렇게 잘 늘려서 저희가 이렇게 지금 무대에서 한번 모여서 설게요. 그래서 그 장면 한번 여러분들 카메라에 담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요. 저희 다 모여있는 네, 장면을. 어떨까요? 촬영 괜찮나요?
좋습니다.
좋아요.
네네. 괜찮나요?
좋아요.
네네. 이거 한번 하고, 네. 자, 여러분들 카메라 준비하세요. 가운데 딱 저희 약간 가족 사진처럼 한번 찍어봅시다. 네. 저희가 이게 이제 귀한 장면이 될 겁니다, 앞으로. 네. 자, 여러분들. 자, 네, 마음껏 찍으시고, 제가 포즈. 네, 자, 오른쪽 보고 기다리세요. 자, 가운데. 자, 왼쪽. 자, 왼쪽 뒤. 가운데 뒤. 오른쪽 가운데 뒤. 오른쪽 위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득, 가득 차 있는 2층. 아무도 안 계십니다. 네네. 이렇게 제 꿈은 이루었고요. 네. 오늘까지 이렇게 잘 찾아와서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
놀랍게도 아직 저의 끝인사가 남아있습니다. 전 뭐 공연에 대한 감상은 앞에서 말해준 대로 저도 동일하고요. 개인적으로는 사실 무대 위에서 앓는 소리 하는 게 좀 굉장히 성격에 안 맞아서 너무 싫기는 한데 그런 게 있잖아요. 끝인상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뭐가 됐던 간에 일이 됐던 뭐 사람 관계가 됐던 끝 맺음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근데 저에게 2023년은 너무 힘든 한 해였어요. 너무너무 싫고 얼른 지나갔으면 좋겠고 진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된 그런 한 해였는데 그 한 해의 마지막 날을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또 공연도 하고 여러분들 만나고 하니까 참 신기하지만 마지막 기억으로 하여금 올해 힘들었던 것들이 좀 다 잊혀지지 않았나 싶습니다. 네. 저의 20대 마지막 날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. 네, 건강하시고 항상 돈 많이 버시고 돈을 많이 벌어야 돼요. 진짜. 네, 진짜 돈을 많이 벌어요. 일단 돈부터 벌고 행복하자고. <laughs> 그래서 건강, 아예 장난이고요. 건강이 최우선이니까 건강 챙기시고 다 2024년도 저희의 음악과 함께 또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마무리하고 저희 이제 엔딩곡을 들려드리기 전에 인사해야죠. 그러네, 이것도 그냥 지나갈 뻔했네.
아니야, 인사할 거였어요.
네, 네. 작년에 저희 공연들을 오셨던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요. 저희, 그러니까 나름 또 아이돌 출신이거든요. 아시죠? 네, 저희 TV조선이 나온 아이돌이기 때문에 저희 인사가 있어요. 네.
Hello world.
<laughs> 그거 하지 마.
Hello World였잖아. 근데 이 인사는 저희가 진짜 마지막으로 끝날 때 하는 인사였는데 뭔가 정말 마지막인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무겁습니다.
아니, 저분이 분명히 제가 봤을 때 마이크 분명히 가지고 계세요.
저분 혹시 마이크 드렸어야 됩니까?
큰 힘이 되네요. 좋아요. 네, 어디 안 가요? 네. 자, 그럼 저희 마지막 인사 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국민가수였습니다.